안녕하세요. 뉴원성형외과 대표원장 박기린 원장입니다. 오늘은 실제 코성형 환자 사례를 가지고 코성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환자분은 이십 대 여성 환자분이고 어, 매부리가 조금 있으면서 코끝이 처진 코 모양의 환자분입니다. 매부리가 코 크기에 비해서 크게 있었고 코끝이 이상적인 여성 코 각도에 비해서 많이 처져 있는 환자였습니다. 그래서 매부리를 다듬고 좌우가 튀어나온 정도가 달라서 절골을 통해서 많이 튀어나온 쪽을 밀어 넣어주고, 코의 시작점은 음, 이상적인 상황보다 조금 낮다고 판단돼서 얇은 실리콘을 하나 넣었습니다. 그리고 코끝의 각도를 교정하기 위해서 기용고를 이용해서 코끝을 세워드렸습니다.